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알고리즘만 파헤치는 알고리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연말 분위기라 들떠 계신가요? 송년회니 뭐니 기분 낼 때 이런 소식 전해드려 죄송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개인정보 대재앙 상태입니다. 여러분, 혹시 뉴스 보셨습니까? 크리스마스의 충격적인 소식이죠. 아시아나항공 역시 뚫렸습니다. 2025년 12월 24일 아시아나항공은 해외 서버의 비인가 접근으로 사내 인트라넷이 해킹당했다고 합니다. 임직원과 협력사 직원을 포함해 약 1만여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고, 유출된 정보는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인트라넷 계정, 암호화된 비밀번호, 사번, 부서, 직급이라고 합니다. 회사 측은 고객 정보는 안전하다고 밝혔지만 여러분, 이 말을 액면 그대로 믿어야 할까요? 액면 그대로 믿기엔 왠지 찜찜한 기분이 없지 않습니다. 추가 조사가 진행되면 밝혀지겠지만 더 많은 정보 유출이 확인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있을까요? 거대 항공사가 뚫렸다는 것은 많은 시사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항공사는 여러분의 여권 정보, 여행 일정까지 가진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개인정보가 털리면 그것을 이용해 보이스피싱범이 정교한 사기를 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가령 이럴 수도 있겠죠. 고객님, 내일 방콕 가시죠? 비행기표 결제 시스템에 오류가 생겨서 재송금하셔야 되겠는데요. 이런 피싱 사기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치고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과거에도 끊임없이 이런 사태가 있었습니다. 지난 2023년 11월 골프존은 랜섬웨어 공격을 받아 221만 명 이상의 개인정보가 유출됐었죠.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생년월일, 아이디 등이 유출됐고 일부는 주민등록번호 5,831명과 계좌번호 1,647명도 포함됐습니다. 그 결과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골프존에 과징금 75억 400만 원을 부과했고 이는 국내 기업이 받은 과징금 중 역대 최대 금액이었습니다. 상당한 금액의 과징금이지만 여전히 보안 투자 대비 적은 비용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뿐 아니죠. 금융감독원 조사 결과 카카오페이는 2018년 4월부터 2024년까지 약 4천만 명의 개인신용정보 542억 건을 중국 알리페이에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카카오페이 측은 애플 앱스토어 결제를 위한 업무 위수탁이므로 동의가 필요 없다고 주장했지만 금감원은 불법 제공이라고 맞섰습니다. 2025년 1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카카오페이에 과징금 59억 6,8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해킹이 아니더라도 글로벌 결제 구조 속에서 내 정보가 국경을 넘나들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사건입니다. 또 2024년 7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알리익스프레스에 과징금 19억 7,800만 원과 과태료 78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는 국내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중국 판매자 약 18만여 개에 제공하면서 개인정보가 이전되는 국가, 개인정보를 받는 자의 정보 등을 이용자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습니다.
초저가 쇼핑의 이면에는 한국 이용자의 정보가 중국 서버로 넘어가는 데이터 안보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점이 확인된 것입니다. 2025년은 정말 개인정보 유출의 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2025년 4월 SK텔레콤은 약 2,696만 건의 유심 정보와 가입자 정보 유출되었고, 2025년 1월 2월 GS리테일 GS샵은 약 158만 건 개인정보 유출, 2025년 3월에 올리브영 약 4,900건 로그인 성공으로 개인정보 유출 가능성이 있고, 롯데카드는 2025년 8월에 297만 명 고객 정보 유출되었습니다. 그중 28만 명은 카드번호, 유효기간, CVC 코드까지 포함되었다고 하죠. 더 있습니다. KT 2025년 8월 IMSI 정보 유출 및 소액결제 피해, LGU 플러스 2025년 10월 해킹 정황 신고, 그리고 그 말 많았던 최근 쿠팡 사태까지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2025년 1월부터 9월까지 접수된 개인정보 유출 신고 건수는 311건으로 이미 2024년의 전체 신고 307건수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나와야 합니다. 대기업들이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보안 전문가가 없는 것도 아닌데 왜 맨날 뚫리냐?
과연 대기업들이 기술이 없어서 뚫릴까요? 보안 전문가들은 이를 경제적 인센티브의 실패라고 분석합니다. 여기서 고든 로브 모델이라는 경제 이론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기업이 보안에 얼마를 투자해야 최적일까요? 이론적으로는 보안 사고로 인한 예상 손실액보다 보안 투자 비용이 적을 때 투자가 일어납니다. 2023년 이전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과징금은 상한선이 낮거나 관련 매출액 기준으로 산정되어 액수가 크지 않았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수백억 원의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고 매년 유지보수 비용을 내는 것이 사고가 터졌을 때 낼 과징금과 사후 수습 비용보다 훨씬 비쌌던 겁니다. 즉, 100억 써서 막느니 터지고 1억 내는 게 재무제표상 이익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2024년 이후에는 이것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과징금이 전체 매출액의 3%로 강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골프존이 75억을 때려 맞은 것이죠. 이제는 과거와 달리 계산기가 달라졌습니다. 뚫리면 수십억, 수백억이 나갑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뚫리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업이 방패를 100억짜리로 바꾸니까 해커들은 1,000억 원어치 장비를 들고 옵니다. 바로 AI, 인공지능이죠. 과거 해킹이 담벼락 넘기였다면 지금은 나노로봇으로 벽을 뚫는 수준입니다.
해커들도 이제 기업화됐습니다. 서비스형 랜섬웨어라고 들어보셨나요? 해킹 툴을 월 구독료 내고 빌렸습니다. 진입장벽이 낮아졌어요. 공격하는 놈은 가성비가 좋아졌는데 막는 놈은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공급망 공격입니다. 대기업 본사는 철통같이 막으니까 해커들이 우회해서 협력사나 제휴사를 뚫습니다. 연결된 작은 구멍 하나로 본진을 깨트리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돈 내면 우리가 당신 정보 지켜줄게 같은 비즈니스가 뜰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 5,000원 추가하시면 해킹 방지 서버에 보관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요. 일반 회원은 챗봇만 가능하지만 프리미엄 회원은 고객센터 전화 상담이 가능한 식으로 결국 기업이 져야 할 보안 비용을 소비자 가격에 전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정보세를 내고 살아야 하는 시대에 진입한 것입니다. 자, 그건 그렇다 칩시다. 그래서 비밀번호 바꾸고 카드 재발급 받고 그러면 다 해결된 걸까요? 털린 내 지문과 홍채, 얼굴 데이터는 바꿀 수 있습니까? 해커들이 훔친 얼굴 데이터로 딥페이크를 만들어 은행 앱 안면 인식을 뚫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형을 할까요? 그때가 되면 생체 인증이 제일 위험하다며 다시 물리적 보안, USB 키를 들고 다니는 아날로그 회귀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내가 내 정보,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만약 어느 기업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다는 뉴스 보도가 나간 뒤 공교로운 타이밍에 맞춰온 사과문 메일은 절대 열지 마세요. 바로 이런 식의 메일입니다. 고객님의 정보가 유출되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확인하세요. 라는 문자나 메일이 온다? 99% 피싱입니다. 그거 누르는 순간 확인이 아니라 2차 해킹을 당합니다. 확인은 무조건 KISA, 한국인터넷진흥원, 털린 내 정보 찾기 공식 사이트나 해당 기업 공식 홈페이지에 직접 검색해서 들어가세요. 그리고 통신사 부가 서비스를 확인하십시오. 바로 번호 도용 차단 서비스인데 무료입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 명의로 대포폰이 개통됐거나 통장이 만들어졌는지 의심이 된다면 금융권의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투자자 입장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보안사고 터졌으니 이 기업 주가 폭락하겠지? 숏쳐야지 하시는 분들 꼭 계실 겁니다. 그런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과거의 데이터를 보세요. LGU 플러스, 카카오 등등 사고 터지고 잠깐 빠졌다가는 다 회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목해야 할 건 보안 기업입니다. 단순 백신 회사 말고 제로트러스트 기술을 가진 기업이나 블록체인 DID, 즉 분산 신원 증명과 관련된 주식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가 이제 과징금 폭탄을 때리기 때문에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보안 예산을 늘려야 합니다. 이 돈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바로 보안 기업들 매출로 찍힐 가능성이 높겠죠. 자, 여러분, 내 정보는 이미 다 털렸는데 이제 더 털릴 것도 없다 하는 식의 자조적인 농담, 금물입니다. 그건 해커들이 제일 좋아하는 마인드입니다. 작금의 아시아나 사태, 그리고 2025년의 수많은 유출 사고. 이건 기업의 비즈니스적인 계산과 우리의 무관심이 만든 합작품입니다. 귀찮아도 비밀번호 바꾸시고 2단계 인증 거치시고 내 권리를 찾으십시오. 내 정보의 가격은 내가 매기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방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도 돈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알고리치였습니다.